호잉. 꺼내봐. 음? 아, 엽서. 밥. 왜 이렇게 부었지? 저는 이제 밥 먹을 시간이에요.
맛있겠다.
그러니까.
진짜 예술이다.
그러니까.
이런 어, 서울 아니에요?
네, 저희는
어? 네, 말투가 이상하지 않아요?
네, 경상도. 경상도에.
나 전혀 몰랐는데.
오, 좀.
근데 지금, 지금 말하니까 suddenly 그냥 intonation이 확 꽂히네. 지금 이제 조금씩 생길래나?
어, 진주는 근데 개...
왜?
내가 보라색 아니야?
어? 그렇네. 어? 한번 해보던가, 음성전화. 음성전화 한번 해보. 어머, 이거 왜 촬영돼 있어? 오늘 갑니다. 너 왜 이렇게 얼굴이 작아, 이씨, 짜증나.
누나가 큰 거야.
아니야, 말도 안 해. 가자. 이렇게. 고! 렌즈에다가 꼈더니 어지럽고. 마요로 광장 치면 돼. 검색에 그냥 한국말로 쳐도 돼. 와, 지금 근데 딱 좋은데. 시원해. 바람도 이게 많이 불, 아니, 그니까 딱 산산하고 좋아. 어디로 가?
이거 어떻게 보는 거지?
우리 그냥 좀 걸어가 보자. 움직이면은 걔가 따라서 움직이거든? 그러면 우리가 거기가 맞아?
응, 여기 봐.
어, 오케이, 가자.
어, 근데 이거 누르면 저기는 바로바로 되던데.
안녕.
지금 축축하네.
난 벌써 촉촉해졌어.
축축이 아니야.
이거다. 우리가 끊어야 되는.
이거지.
네, ten, ten times. 어, us.
Accept.
어? 근데 왜 이렇게 적게 돈을 내지?
Combine. 이거 일 인당 아니야?
아니, 원래 한 명이 다 끊어도 되거든. 아, 아, 이건 메트로 버스.
어, 메트로버스.
김동현이 성공했어요. 꺼내봐. 성공!
어디야?
요 위인가 봐. 들어가시고요. 이거죠. 너가 챙길래?
아, 누나? 난 지갑 안 써.
응. 너무 깨끗한데? 일단 앉아야 돼. 내립시다. 잘 가요.
드디어 시내. 김동현이 시내. <laughs> 삼송. 알았어. 김동현이 길을 잃었습니다. 그렇네. 다음 지나가면 이거 추로스. Thank you. 여기 나중에 오자. 햇빛이 장난 아니다. 마요르 광장. 아, 엽서?
그냥 아, 엽서. 엽서 하나 그냥 공짜로 준 거 같아.
그래? 구경하고 추로스 먹고.
아, 이렇게 봐.
<laughs> 너무 빛이 그거니까 잘 안 보이지. 아, 비둘기.
고양이.
되게 멋있는데 색깔이? 아, 이쪽인가? 아이고, 여긴가 보다. 산미구엘 시장. 우와. 하몽. 아, 이게 타파스야. 이렇게 한입거리 음식. 그럼 맥주랑 먹고. 스페인 만두. 헐, 맛있겠다. 개 비싸. 졸라 비싸. 와우. 저 가격이, 마카롱 가격이 프랑스 가격보다 더 비싸. 공짜로 줬어요. 오! 하이하이하이. 오렌지 주스 이렇게 착즙해서 먹을 수 있어.
어, 먹을래. 거의 최대로 한 거 같아.
우유. 한번 아이스크림. Go! 하고 끼우고 푸시. 오, 봐봐. 이 위에서. <laughs> 이게 근데 어, 스타, 어. 조금 더 채워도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쏘리는 하다.
여기 근데 더운 나라인데 왜 이렇게 털 있는?
강아지가 많아?
응.
그렇다고 털을 다 뽑을 순 없잖아.
근데 뭐 여기 있는 사람들이 더 털 많은데 뭐.
<laughs> 주인이 털이 많으니까. 원래, 원래 이렇게 생겼어? 너무 키가 작아 보이지 않아? <laughs> 우와.
나도 작아 보여.
그지?
사람이 저 안에 있지? 한번 구글맵으로 봐야겠다. 오! 근데 왜 이렇게 안경이 삐뚤어?
아니, 이게 안경 이것 때문에.
아. 이거 껴봐. <laughs> 이거.
이거?
어. <laughs> 네가 봐봐. 너무 웃기잖아.
많이 쓰더라.
<laughs> 저팔계.
그, 그런 안경이긴 하다. 모양이.
짜증나. 우리는 여기로 갑시다.
와, 여기 묶으면 안경이 없는데?
그래? 그래도 뭔가 화려하잖아. 외할머니가 좋아하지 않을까?
응.
누나 이것 좀 끼워줘. 안 들어가나? 오, 예쁜데?
오?
괜찮지? 이건 좀 아니네.
오.
어, 왜 안 들어가지?
손, 손에 살짝.
<laughs> 됐어. 너무 예쁘다. 가자. 호이. 유명한 사람이 많이 왔나봐. 맛있겠다. 추로스. 어, 설탕이 나왔다. 맛있다. 음, 뭐, 맛있어. 근데 옷에 안 흘리게 조심해. 주둥이를 입으로 대.
음.
Not bad. 그리고 그렇게 안 단데? 맛있는데? 쌉싸름해. 음. <laughs> 음. 부드러워. 맛있어. 앉아가지고 한 사십 분은 떠들었는데. 가자. 뭐야?
피포.
테러 아니지?
하는 소리 나는데?
무섭게. 노동 이런 것도 엄청 많이 하기 때문에. 자, 와, 너무 햇빛이 많아서 안 찍혀.
아, 바지를 그 중학교 삼 학년인가?
어. 어.
그때 내가 벗었는데 갑자기 그 담임쌤이 네 다리가 왜 이렇게 하, 하얗노?
어. <laughs> 그래?
이래가지고.
너무 시원해.
어,
원래 먹는 물이겠지?
어?
어. 가자. <laughs> 아, 시원해.
어.
오, 너무 좋은데? 너무 예쁜데? 응.
해야 나는.
아, 그래? 엄청 예쁘다. 근데 프라도 미술관 어디 있지? <laughs> 의회 맞는 것 같아.
한 바로 앞에 그거다.
바로 앞이야?
미술관.
오케이. 한번. 오잉?
이거 그냥 원래
Hola. 아, 오케이. 잠깐 기다려달라는 것 같아. 우리가 뭐가 다르지? 아, 너무 예뻐. 저기 봐봐 한번. 가보자. 오디오 가이드. Hola. 아, <laughs> 아, Korean audio guide. 아, 저 안쪽인가? 출구 아니야?
아니?
할 수 있어. 해봐. 그거는 왜 자꾸 <laughs> 먹는 거야? 저희 이거 빌렸어요. 아주 힘듭니다. <laughs> 이제 촬영이 안 돼요. Thank you. 귀 꽂았어. 안녕. 나 머리 왜 <laughs> 벌써 지치면 어떡해.
살짝 지친다.
<laughs> 김동현은 배가 고프고 지쳤습니다. 이게 근데 색깔이 이런 색깔 아닌데.
내 이름
적혀있어?
그냥 말한 거다.
탈출. 어우, 나 기름 봐.
이름
그러니까 우리 어디로
여기 제가
우리 어디로 가야 되지?
말해?
김동현이 길 찾기 담당.
아, 이미 지쳤다며.
이미 지쳤어? 되게 예쁜데 이게 잘 안 찍혀. 으이.
진짜 지쳐 보인다 나는.
<laughs> 그니까 왜 이렇게 그렇게 운동을 많이 하면서 <laughs> 땀 나고.
머리부터 머리카락부터가 그냥. 응.
우리 직진이야?
응.
아, 사람 아니지? <laughs> 왜 이렇게 사람 같냐? 찾고 있어. 어. 왜 손, <laughs> 여기 마소 주 갑시다. 어, 맞다. 가자.
왜 한, 어, 한국인. 동굴에서 온 거. 와이파이 안 돼? 거의 안 돼. 근데 그래도 여기 지하실은 아니야. 우리 일 층이잖아. <laughs> 지하는 감옥이랬잖아.
오시면 물어볼까?
모스토, 물, 샹그리아. 한번 사진 찍을 거야? 짠 해볼까? 짠! 먹어봐. 야, 누나 거 진짜 맛있어. 와, 너무 시원해.
괜찮은데?
아, 너무 시원해.
이거 하나만 더 시킬까? 나 내가 이것만 먹으면 취할 것 같아.
너도 이거 먹고 싶어? 어. 아, 고.
아니, 취하는 건 아닌데.
얘를 이렇게 싹 옮겨. 이렇게 빼고. 이렇게 갈라서 먹어봐.
발라서 먹는 거야?
한 입에 다 넣으면 뜨거우니까. 아, 아 그래? 난 포크 있으니까. <laughs> 맛있는데? Good. 짜? 질겨? 어. <laughs>
이거는 그냥 그냥 스테이크 맛.
아, 오케이.
Gracias. Gracias. 이게 진짜 맛있어.
하나 더 시킴. <laughs> 너무 지저분해. 예, 그라시아스 챙기자.
이거 이것 때문에 별로 안 이쁘긴 한데 여기서 지금
어? 아, 난 영상이라. 왜?
부러졌네?
어, 이거 왜 부러졌어? 여기 걸어.
몰라.
왜 일로 와. 항상. 어, 일단 고리 걸고 가자. 어. 나도 찍고 싶은데. 비켜!
아니, 누나 반대쪽도 이쁘다. 와, 되게 이쁘다.
그니까.
그냥 이쁘네.
왜?
그냥 찍을 게 너무 많아서 귀찮다 이제.
그러게. 지금 <laughs> 하늘이 너무 예쁜데? 아유, 정말.
생겼어?
어.
정말
응.
힘들어서 제대로 못 볼까봐.
지금도 힘든데?
<laughs> 지금은 또 빙수 먹으러 가니까 힘을 좀 내봐.
또 나왔겠지.
더워 죽는 김동현.
잘 나오나요?
안 찍, 아니, 아니.
아니 아니 아니. 미안 미안.
아, 진짜.
사람이 더 많아서 아닐까?
그렇네. 옷을 벗는 사람이 없네.
한 명이라도 벗고 다니면 아, 야 무겁다 야.
뭐, <laughs> 아니, 살살 됐어, 됐어, 됐어. 그만. 그만! <laughs> 재밌다. 타고 싶지?
아, 나 폐업하고 싶어.
어?
켜, 애들, 애들 다.
어, 그거 멈춰줘. 진짜 좀 타면 안 되냐?
아니 타도 되는데.
으유, 으유.
빙수를 빨리 먹고 싶어.
빙수. 팥빙수야. 사진인데 왜, 왜 안 보여줘?
아, 누나 거?
어, 동그란 사진. <laughs> 개똥, 개똥그래. 안 닮았는데. 음. 팥빙수 냠냠.
나.
<gasps> 우유 빙수야. <gasps> 아니, 너무 맛있는데? 너무 맛있다. 이건 얼마지? 얼만지 모르겠네. 너무 이상해. 하이 먹어봐. 너무 맛있어?
맛있지 않아? 아, 누나도 한번 봤구나. 나약한 왜 십이 분이랑 이십 분이랑 그 차이가 왜 이렇게 커?
왜 벌써 다 왔어?
응, 거의 반인데?
그래?
응.
억울해?
아니, 이상해.
<laughs> 넌 왜 그러고 왜 그렇니?
성악설이 맞아. 이렇게 살아야 마음이 편해. 그냥, 어, 건강해 보여.
내일도 올 건데.
진짜.
그러네? 이게 여덟 시. <laughs> 너무 덥겠다.
적당했어요.
우와, 깜짝이야. 와.
지하철.
지하철? 지하철 보긴 해야 돼.
아, 그러면 그거,
치즈. 찍었어?
그 사진도 확인 잘 안 돼.
노래가 되게 좋아. 나 봐.
소리야.
친한 척. 진짜 멋있다. 어, 가자. 가야지 뭐. 그래. 마셔봐. 이제 집에 가요. 고생했다. 후짜짜짜짜. 잘 찾을 수 있겠어?
야야.
아유 정말. 숙소 왔습니다. 진짜 햇볕이 너무 세가지고 <laughs> 타버리는 줄 알았고, 아니 근데 좀 습해요. 그냥 건조하기만 한 게 아니라 습해가지고. 그리고 나서 프라도 미술관 갔는데 이제 김동현은 점심을 안 먹은 상태니까 되게 배고프다고 하더라고요. 나는 맨날 아침도 잘 안 먹고 내가 너무 뭘 안 먹으면서 여행을 <laughs> 야, 뭘 먹긴 먹어도 그렇게 막 끼니를 다 챙기진 않았는데 이게 김동현은 배가 고프다고 해가지고 엄청 멋있네.
그 많은 음식점 앞에서. 예.
와, 이거를 주셨어요. 수고.
Let me get this straight. You want my waist to have the shape of a figure eight while saying I barely care about my weight.